반갑습니다. 아산시 콜센터입니다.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아산시 콜센터를 소개하려고 하는데 출연 가능하실까요?
선생님의 문의 내용이 파악되지 않아.
아산시청 콜센터를 한번 찾아가 보겠습니다. 시청의 1.5층 반층 올라오시면 있고요.
아산시 콜센터는 올해로 개소한 지 10년이 되었습니다. 상담사 12명이 하루에 약 1,300건의 업무를 처리하고 있습니다. 1차 콜센터 상담 처리율은 81.5%이고 상담 내용에 따라 해당 기관이나 생활민원 접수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코로나19 관련으로 평소보다 문의 전화가 많은 편입니다. 아산시 콜센터 근무 시간은 1년 365일 주말 공휴일에도 오전 8시 30분부터 오후 6시 30분까지입니다. 아산시 콜센터 무료 전화번호는 142242입니다.
아산시 콜센터에서 근무하고 있는 상담사입니다.
네. 아산에 살고 계세요?
관광 오시는 분들도 많기 때문에 이제 지리뿐만 아니라 관광 명소나 그런 데도 꼭 직접 한번 가봐야 돼요.
제일 많이 듣는 질문.
저희가 범위가 너무 넓기 때문에 어제는 저희가 거의 한 사람당 200콜 가까이 받고 가거든요. 코로나 사회적 거리두기.
그렇죠. 처리하기가 힘든 일은 네.
같은 내용으로 계속 반복적으로 전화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번호만 딱 봐도 둥공지식. <laughs> 저희도 힘들고 전화 주시는 분들도 힘들고
다짜고짜 욕을 한다든가. 네.
악성 민원 정해져 있기 때문에.
네. 욕하고 그런 거 다 녹음되죠?
그럼요.
전화를 많이 받으면 월급을 더 받아요?
네. 전화만 받는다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시정 관련된 시험을 봐요.
아,
그럼 친절하게 응대를 했는지.
인터뷰 못 하신다고 했는데 왜 이렇게 잘하세요?
네.
전화 끊고 나서도 좋을 때.
네. 요새는 이제 친절하다고 이렇게 많이 해주시는데 자기도 모르게 대박, 짱 친절 이렇게 나올 때가 있잖아요. 보람되고 그렇게 느낄 때가 있죠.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아산시 콜센터 팀장을 맡고 있는 입니다.
맛집 알려주세요. 뭐 이런 것도 되나요?
맛집도 저희 시장 업무입니다.
어떤 질문들이 많이 와요?
경유자동차, 조기 폐차, 그다음에 저감장치.
재산세도 낸다고
7월달 주택분 재산세 부과월입니다. 하고 있고
전문적인 용어라서 상담하기 어려운 경우는
정확한 상담을 위해서 여러 가지 질문하게 되는데 갑자기 화를 내시면서 왜 이렇게 꼬치꼬치 묻느냐.
제가 이쪽을 계속 보는 이유는 잠시 후에 센터장님도
아, 이렇게 사인을 주시네요.
그러면 센터장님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볼까요?
저희 센터장님이요?
네, 편집할게요.
제가
상담사라는 직업에 대해서
되게 여성으로서의 직업으로서는 최적화되어 있다고 봅니다.
사인 주고 계시는 거 아니죠? 현장을 좀 느껴보려고 왔는데 아산시 콜센터의 장점,
최선을 다해서 안내를 해준다는 겁니다.
내가 상담사로서 보람을 느꼈다.
외지에서 아산시는 왜 이렇게 다 친절해요? 네.
센터장님 이거 또
더 궁금하신 사항 있으신가요?
너무 건전한데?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저희가 시간을 너무 뺏을 수가 없어서. 자, 그럼 이제 센터장님
뽀샵 처리도 해주시는 거예요?
노력해 보겠습니다.
<laughs> 네.
네.
안녕하세요. 아산시 콜센터 총괄 업무를 맡고 있는 센터장입니다.
그럼 센터장님도 상담 전화를 받으세요?
찾으시는 분들이 간혹 계시거든요.
사고 처리반 그런 느낌.
네.
상담사의 미래에 대해서 한 말씀. 암울한가요?
<laughs> 반반인 것 같습니다. 오늘이 행복한 거는 대화가 아름다운 당신 때문입니다. 상담사도 누군가의 딸이고 엄마이기에 이렇게 사랑하는 사람과 통화하는 마음으로 1422 42번 전화 주시면 <laughs> 좋겠습니다.
지금 홍보하신 거죠?
<laughs> 네, 홍보한 겁니다.
더 해봤자 홍보를 많이 하실 것 같아서 그런 계획이 있나요? 아마 시장님도 보실 거거든요.
<laughs> 네.
몇 명 정도가 더 필요한가요?
저희가 목이 쉴 것 같습니다. <laughs> 두세 명만 더 인원을 늘려주시면 <laughs> 네.
네. 아, 네, 알겠습니다. 두세 명, 네, 꼭 기억하겠습니다.
부탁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센터장님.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민원봉사과 민원콜센터를 담당하고 있는
연습하셨죠? 주로 어떤 일을 하나요?
보고하고 <laughs> 아, 이런 거를 못하겠어.
왜 웃으세요? 7일 이내에 처리가 안 되면 어떡해요?
안 된 걸 아직 본 적이 없어가지고.
아, 안 된 걸 본 적이 없어서?
네, 거의
또 홍보야, 또? 다시 찍겠습니다.
완전 다시. <laughs> 아, 저 안 할래요. <laughs>